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방탄소년단을 팔아서 벤츠를 산다는 황당한 사람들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방탄 20개 했더니 벤츠가 생기네요. 왜 이러한 황당한 말을 하는 경우가 나오는 것일까요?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열린 글로벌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의 팬미팅 현장. 팬클럽 회원들만을 대상으로 한 이날 팬미팅에서는 다소 이색적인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측은 팬미팅 예매 티켓을 지급하면서 신분증 및 증빙서류 검사를 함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분 확인이 애매할 경우 표 구매자가 여권 등 추가 자료를 보여줘야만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티켓 판매 방식도 선착순이 아닌 무작위로 좌석이 정해지는 추첨제였습니다. 소속사는 암표 근절을 목적으로 이 같은 방침을 세웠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내 문화, 예술, 스포츠 업계에서는 reseller, 티켓을 대량으로 구매해 되파는 일을 지칭하는 reseller가 화두입니다. 사실상 암표상이라고 할 수 있는 reseller들은 업계의 골칫거리로 떠올랐다는데요. 이들에 대한 규제 강화가 지지부진하자 일부 업체들이 이와 같이 직접 암표 근절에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reseller들의 주 타겟은 아이돌 그룹의 콘서트나 인기 뮤지컬, 국가대표 스포츠 경기 등입니다. 관람객 수요가 많아 단시간 내에 티켓 예매가 끝나버린다는 특성을 노려 정상 판매가에 프리미엄을 붙여 재판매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웃돈을 얹은 티켓은 이른바 프리미 티켓이라고 불리웁니다. 그런데 문제는 BTS와 같은 초특급 스타인 경우에는 그 가격이 천정부지로 뛰어오른다는 것입니다. BTS의 지난해 8월 서울 콘서트 티켓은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순식간에 매진됐습니다. 당시 정상 판매가는 11만원, 하지만 온라인 중고거래 사이트 등에 올라온 프리미 티켓의 가격은 30배에 가까운 320만원 수준이었습니다. 같은 해 10월 서울 잠실 주 경기장에서 열린 H.O.T 콘서트 티켓도 정상 판매가 15만원에 10배에 달하는 150만원에 팔렸습니다. Reseller 사이에서는 방탄 티켓 20장만 구해도 벤츠 한 대 떨어진다는 말이 돌만한 거죠. 게다가 이러한 부당이익에 세금도 안 내는 것은 물론이고 구매자가 직접 표를 보고 구매하기 원하기 때문에 대부분 현찰 직거래인 경우가 많아 추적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현상은 영화업계에도 예외는 아닌데 최근 개봉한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경우에는 아이맥스 영화관 정상 판매가는 21,000원이지만 일부 사이트에서는 6에서 11만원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엔드게임의 개봉날 예매율이 97%일 정도로 당일에 영화를 본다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더욱더 프리미엄이 붙은 티켓은 수요와 공급이 맞아떨어지며 많은 이득을 남긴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한국 내에 이러한 암표 거래가 활발한 것을 알아차린 중국인으로 추정되는 아이돌 콘서트 구매 티켓 대행 트위터 계정 메이다니가 계정을 폭파시키며 잠적을 했고 한국인 400여 명이 단톡방에 모여 피해를 호소하는 등 수억 원의 피해 액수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암표를 뛰어넘어 reseller 티켓 판매가 사기를 치는 대상으로 수법이 확대 발전한 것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 자체가 불법인데 이를 규제하는 법적 근거가 마련이 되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